오늘은 벡터의 성분 예제 몇 개 풀고 벡터의 내적으로 들어갈 거야. 그리고 직선의 방정식, 원의 방정식, 잠깐만. 직선과 원의 방정식 조금 개념 설명을 할 수도 있고 시간에 따라서. 아무튼 어제 했던 그 개념 여기 있지? 평면 벡터가 성분으로 표시되는 방법은 그 핵심 원리가 위치 벡터에 있다 이거야. 춘향아, 맞지? 맞잖아. 원점을 고정을 빵 시키면 이것처럼 종점으로 향하는 벡터는 딱 하나밖에 없다. 그래서 두 벡터가 같다라는 것은 XY 성분끼리 똑같다는 것이다. 다시 XY 성분은 다른 말로 이전 말로 고치면 X좌표, Y좌표야. 근데 지금부터는 벡터에 익숙해져야 되니까 X 성분, Y 성분 이렇게 하자고. 그 다음 벡터의 크기는 시점과 종점 사이의 길이라며. 그 원점에서 거리 끝. 그 다음에 벡터 성분에 의한 연산은 기본 단위 벡터, E1 벡터, E2 벡터로 나타내어서 유도를 해보면 어렵지 않게 성분별로 더한다. 성분에다가 곱한다. 그 다음에 갑자기 대책 없이 시점이 원점이 아닌 놈이 딱 등장했어. 그럼 원점으로 뜯어 고쳐. 그러면 뒤에서 앞으로 뺄 테니까 이렇게 두 점 사이 거리 이 정도는 가볍게 처리해야 된다 그랬고, 내가 이거 물어볼 거라고 했다. 근데 이런저런 사정으로 나라 안팎의 사정으로 지금 물어볼 길이 없는데 꼭 빈 종이에 써보고 나서 뒤에 문제풀이 들어야 돼. 그리고 하나 더. <clears throat> 이걸 보면 5대 4래 9분의 뭐였을까? 4PB 벡터 더하기 5PC 벡터는 마이너스 9분의 3에 저기 있는 PA 벡터. 그래서 PAF 이게 점 F 일직선 위에 있다. 요거 중요하다 그랬어요. 강조했으니까 지운다. 오늘 한 번 더 복습하려고 내가 써놓은 거거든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에 팍팍팍팍 넘어갑니다. 넘어갑니다. 넘어가세요. 나왔다. 너 글자가 살짝. 자, 요거 다시 고쳐쓰면 PA 벡터 더하기 잘 안 보일까봐 책이 다 있을 텐데 PB 벡터가 크기가 6이래. 그거를 만족시키는 점 P가 나타내는 도형, 다른 말로 자취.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한 자취는 뭐가 있냐 하면 직선, 원, 포, 타, 쌍 이렇게 있어요. 물론 2차 함수가 될 수도 있어.
뭐 있다고? 1차식인 직선, 그리고 2차식이 되는 원, 앞글자 만다 포물선, 타원, 쌍곡선 이렇게 있단 말이지. 그 중에 누가 될 것인가? 현재 조건이 뭔가 하면 이게 뭐라고? OA 벡터의 X성분, 이건 뭘까? OB 벡터의 X성분 맞지 길동아? 응, 좋아. 자, 그러면 점 P는 그 성분을 당연히 자취 위에 한 점이니까 x, y라고 하겠지. 자, 그래서 <clears throat> 절대값 기호 속에 들어있는 이 벡터를 하나씩 뜯어고쳐 보면 PA 벡터는 OA 벡터 빼기 OP 벡터, 이렇게 뒤에 있는 성분에서 앞에 있는 성분 빼는 거 해보고 오라 그랬지? 해보고 왔으리라 믿어 춘향아? 그럼 뒤에 놈이 누구냐 하면 A, X 성분 1, A, Y 성분 3 에서 앞에 있는 놈 X 성분 X, 3자가 왜 이래 이거. 다시 Y 이렇게 하고 다시 PB 벡터는 똑같지 뭐. OB 벡터 X 성분 3, Y 벡터 Y 성분 1, 3, 1, 그리고 빼기 OP 벡터 X 성분, OP 벡터 Y 성분 이렇게. <clears throat> 뭐야 이거. 그래서 둘이 더하래요. 벡터 잠깐만, 저 더하는 걸 왜 저기다가 더하세요? 둘이 더하래요. 그러면 더한 결과가 X 성분끼리 더하면 얼마야? 2 빼기 2x? 2 빼기 2x. 그 다음에 계산 잘못했지, 비춘양아. 도와줘야지. <clears throat> 둘이 더하면 4 빼기 2x 콤마 둘이 더하면 4 빼기 2y. 그리고 공통인수 묶어내는 과정. 어이? 공통인수라니. <clears throat> 공통인수처럼 생긴 거 묶어낼 수도 있다 그랬잖아. 그러면 2를 묶어낸다. 2를 묶어낸다. 그럼 남은 놈은 2 빼기 x. 여기서 쓸게. 2 빼기 2 빼기 x. 아, x자가 오늘. <clears throat> 그 다음 여기도 2 빼기 y. 2 빼기 y.
2 빼기 y다. y, y라고. Y, y. 다시 글자 엉망인데 2 괄호 2 빼기 x 되지? 2 빼기 y. 그놈을 이쪽으로 데리고 와서 크기가 6이다 라고 하니까 원점에서 이렇게 표시된 벡터까지의 거리일 테니까 두 점 사이 거리. 그러니까 앞에 거 제곱, 뒤에 거 제곱. 그러니까 이거 제곱 하면 어차피 2제곱 되어서 2 빼기 x 제곱 될 거 아니야. 헷갈리면 요걸로 해줄까, 요걸로. 그래서 크기가 6이래. 이제 크기가 6이다 라고 하니까 그자는 루트. 근데 루트 구태에 칠 필요 없는 것도 알지. 크기 제곱은 6제곱이겠지 뭐. 그럼 루트 안 쳐도 되잖아. 이놈의 제곱 더하기 이놈의 제곱. 제곱할 때 공통인수 묶어내자고. 그리고 제곱하면 빼는 순서 바꿔도 상관없는 거 알지? 그러면 4 빠져나온 상태에서 왜 4냐고? 2가 빠져나와서 제곱되니까. 그래서 x 마이너스 얼마가 되고? 2의 제곱이 되고. 그게 밑에 있는 이거 제곱하고 이거 제곱한 거하고 똑같다는 거야. 플러스 다시 또 2가 빠져나와서 제곱될 테니까 4에다가 y 빼기 얼마가 되고? 2가 되고 그놈의 제곱이 얼마가 될 거라고? 36이 될 거라고. 그럼 딱 보다시피 4로 약분하면 4, 9, 36. 반지름이 3짜리잖아. 반지름이 3짜리가 나타내는 도형의 길이다 라는 소리니까 2R파이. 2R파이. 이게 답이 된다 이 말이지. 확인! 맞아. 맞을 수밖에 없어. 우리 책에 16이라고 돼 있다. 16. 그럼 16이래요. 그럼 여기가 16의 제곱이래요. 산수가 엉망이네요. 쏘리. 인쇄 내가 못 알아본 거야. 요놈이 16의 제곱이 될 거거든. 그럼 16의 제곱이니까 16 곱하기 16 이렇게 써도 되겠지. 16의 제곱. 자, 4로 약분하면 여기 이렇게 4로 남을 테니까 64구만 64니까 여기 획수만 더 추가하면 되겠네. 2R파이. 16파이. 16이었어? 쏘리. 자, 그 다음에 자, 이자도 지금 인쇄가 조금 거시기 한데 말이야.